X제곱 빼기 오는 영, x제곱은 마이너스 오 넘어가면 오. 자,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오가 된다. 그럼 어떤 수는 플러스 루트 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루트 오일 수도 있다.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완전제곱식 이용. 완전제곱식으로 만들려면 x제곱과 마이너스 이엑스만 있으면 되고, 제곱식이 되려면 마이너스 이의 반의 제곱인 거. 마이너스 이의 반은 마이너스 일, 얘의 제곱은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 있으면 된다. 플러스 일이 있으면 얘는 완전제곱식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된다. 플러스 일이 있으려면 마이너스 일을 같이 있어야 원래 없었던 것처럼. 그럼 얘는 완전 쉽게 썼고 나머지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육은 영, 마이너스 육 넘어가면 육, x 빼기 일의 제곱은 육, x 빼기 일은 뭐가 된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된다. 왜? 어떤 수 제곱했는데 육이 됐다. 그러면 이 어떤 수는 플러스 루트 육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루트 육일 수도 있고, 그럼 마이너스 일 넘어가면 x는 일 더하기 마이너스 루트 육.